양성국입니다. 어, 어제 수업은 이제 스냅 연습을 했습니다. 스냅 연습했던 거 복습 한번 다시 하고요. 그리고 오늘은 그 스냅 연습을 한 거와 같이 기검치 해체를 마치는 연습, 이제 기검치 연습이 되면은 이제 머리 치고 나가는 것까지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했던 거 복습을 먼저 할게요. 중단에서, 중단 자세에서 스냅, 머리, 중단, 머리, 중단, 머리, 중단. 자, 여기까지 이제 복습을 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랑 더불어서 발동작하고 같이 이제 연습을 할 건데요. 자, 팔동작 우리 이거 했었죠? 자, 여기 칠 때 같이 오른발, 오른발을 구를 거예요. 머리 하면은 머리. 자, 왼발은 그냥 그대로 붙여 있으세요. 그냥 일단 오른발부터만, 오른발만, 왼발은 붙여 있고 오른발만 이렇게 할 거예요. 다시 머리 하면은 다시 중단. 음. 요, 요 연습을 할 건데 칠 때 같이 기합하고 기검치 해치가 맞아야 돼요. 다시 다시 한 번 더. 자, 아마 여기까지는 그냥 조금 잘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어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할 거는 머리 하면은 머리를 구르고, 발을 구르고, 머리 구르고, 그리고 둘 하면 왼발 당길 거예요. 둘. 다시 중단. 둘. 중단. 자, 이때 둘 할 때 왼발이 엉덩이가 재빨리 일부러 확 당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우리 이거는 큰 동작 할 때 똑같이 했었죠. 자, 이제 그 다음 동작은, 그 다음은 머리 치고, 머리, 머리 하면 머리 치죠. 둘 하면 이제 왼발을 당기면서 이어걷기라고 나갈 거예요. 당기면, 당기면서 이어걷기를 나갈 거예요. 그래서 도는 것까지. 알겠죠? 다시 머리 하면은 둘 하면은 왼발을 당기면서, 자, 이때 팔 그대로 우리 반동 만들죠. 반동, 팡! 반동이죠? 이 머리 친 자세, 이 반동 자세 그대로 나갈 거예요. 음. 나가면서 얘가 이렇게 내려오거나 또는 구부러지거나 하시면 안 돼요. 머리 친 자세 그대로 나가셔야 돼요. 머리를 잡고 그대로 머리하고 도는 것까지.
자, 여기까지 이제 한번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시죠. 자, 그 다음 동작은 이제 머리를 쳐 하면은, 음, 그전에는 머리하고 둘 하면은 왼발 당기고 나갔단 말이에요. 요번에는 머리를 쳐 하면 요거 합칠 겁니다. 합친다고 이렇게 끊어지면 안 돼요. 머리 이렇게 나가지 말고 어, 자연스럽게 탕 치고 나가야 돼요. 그러니까 탕 이렇게 자연스럽게 치고 나가야 돼요. 이거 다 아시죠? 자, 해보죠. 머리를 쳐 하면은 머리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. 어, 조금 천천히 해볼까요? 머리 이렇게. 발 너무 멀리 굴러가지 하지 마요. 그냥 발 구를 때 너무 굴러가지 말고 그냥 앞에다, 여기 요 앞에다가 그냥 어, 여기서 한 발 정도만 이 정도 그냥 탁 찍어요. 너무 멀리 굴러가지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머리를 쳐하면은 머리 그냥 제자리. 요때 왼발의 작용이, 그러니까 힘을 순간적으로 탕, 그러니까 얘로 탕, 탕 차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왼발에 힘을 줘서 탕 차주시는 거. 자, 여기까지 이제 됐다 싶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one step 나가볼게요. 한 발 들어가는 거. 하나 하면은 한 발. 자, 이때 한 발 할 때 너무 많이 나가지 마요. 많이 나가지 말고 조금만 나가도 돼요. 조금만. 자, 한 발 하면은 뭐 더 짧게 나가, 더 짧게 나가. 더 짧게 나가셔도 돼요. 자, 하나 하면은 한 발. 머리 하면은 머리. 똑같아요. 그죠? 다시 하나. 머리. 한 번만 더 하죠. 하나. 머리. 자, 여기까지 됐다. 그 다음, 그 다음 단계는 머리를 쳐 하면 이거 합칠 거예요. 하나 하고 머리 치고 나가는 거 합칠 겁니다. 자, 여기서 분명히 또 막 다리 발색 분명히 꼬이시, 꼬이시는 분들 있어요. 막 갑자기 막 괜찮아요. 천천히 해보세요. 자, 머리를 쳐 하면은 한 발, 머리! 다시 중간. 다시 머리를 쳐 하면은 천천히 속으로 한 발, 머리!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돼요. 막 급해갖고, 응? 하다가 보면은 자세가 망가지고 틀어지고 하니까 처음에는 천천히, 처음에는 천천히, 무조건, 무조건 천천히 한 발, 머리! 자, 요렇게 연습을 하시는데, 음, one step하고 머리축 나갈 때 이 디딤발이 도착을 하고 나서 두 빨리 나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어떤 분들은 마음이 급하니까, 마음이 급해서 오다 말고 오다 안 하는데도 이게 여기에 도착을 해도 나가는데 얘가 도착을 안 했는데도 그냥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급해서 어, 빨리 하려고. 어, 그러지 마세요. 한 발 하고 나가신 거예요. 한 발! 어? 근데 지금은 천천히 해요. 천천히 해서 한 발, 아, 이렇게 나가셔도 돼요. 나중에 빨라진 건 점점 점점 점 자동으로 얘기 안 해도 자동으로 빨라질 거예요. 일단 여기까지 연습하겠습니다. 네, 연습이 잘 되고 계세요? 어, 물론 잘 안 되는 분도 많을 거예요. 하지만 어, 천천히 하셔야 돼요. 그리듯이 그림을, 그림을 그리듯이 천천히 동작을 하셔야 돼요. 우리 기초 초보자들이 제일 어, 착각, 뭐, 관과 뭐 그렇게 얘기하게 되나 하는데 빨리 하려고 그래요. 어, 빨리 막 옆에 사람들 막 빨리 하니까 나도 빨리 해야 되려고. 절대 그러면 안 돼요. 천천히 동작 동작 구분 지어서 안 될 때 분명히 빨라진 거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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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빨라질 거예요. 얘기 안 해도 내가 어, 빨리 쳐야지 이렇게 생각 안 해도 빨라져요. 자동으로. 그러니까 절대로 천천히 정확하게 동작 동작마다 끊어서 천천히 해주세요. 자, 다시 한 번 더 우리 머리를 쳐 하면은 한 발 머리 치는 거. 자, 여기까지 이제 어느 정도 됐다 싶으시면 제가 이 타격대를 갖다 놨는데, 타격대 갖다 놓은 건 우리, 우리 스냅 연습이라고 했잖아요. 그 저번 시간에. 그래갖고 이 스냅 연습이 어, 큰 동작 치는 거하고, 큰 동작 치는 거하고, 작은 동작 치는 거하고 어느 정도 파워가 어, 비슷한가, 그 스냅 연습 왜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거거든요. 자, 만약에 칼동, 아, 만약에 이제 우리 팔만 한다고 쳤을 때 큰 동작은 머리를 들어서 치는 거란 말이죠. 그죠? 빵 소리가 나죠? 뭐 큰 동작, 큰 동작도 스냅이 당연히 들어갑니다. 어? 근데 이거는 이제 큰 동작에서 스냅까지 얘기하면은 완전 헷갈리기 때문에 그냥 큰 동작에서는 스냅 얘기를 안 하고 작은 동작에서 스냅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큰 동작도 당연히 스냅이 팡 하고 들어가요. 어, 들어가는데 어, 그건 이제 생략을 하고, 자, 큰 동작 치는 거고, 작은 동작은 큰 동작 치는 것만큼의 파워가 나온다 했잖아요. 그 정도는 안 나와요, 사실. 왜? 큰 동작하고 작은 동작하고 뭐 이게 드는 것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. 하지만 그 정도의 파워가 나오는, 응? 거에 근접하게 갈 수는 있어요. 응?
음. 자, 여기 이제 더불어서 우리 발을 구른단 말이야. 음? 발을 구르면은 거의 비슷해져. 큰 동작은 그죠? 더 크겠죠. 근데 작은 동작도 어, 더, 비, 뭐 더라게 아니고 더 비, 가까이 근접해요. 거의 비슷하고 파워와 파워와 뭐 속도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큰 동작을 할 때하고 작은 동작 할 때 요거를 비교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좀 오해 소지가 있어서, 그러니까 저는 이제 찌르듯이 치라 했잖아요. 찌르듯이, 그죠? 근데 또 어, 어떤 분들은 분명히 이렇게 치라고 하시는 분도 계셔요. 어, 정답은 없어요. 단지 장단점이 있을, 있을 뿐이고, 어, 조금 견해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. 그것뿐이지, 어, 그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이것도 저것도 뭐 단점이 있고 이것도 단점이 있는 것 뿐입니다. 자, 일단은 오늘은 작은 동작 머리치기 치고 나간 것까지 이제 해봤습니다. 오늘 했고, 다음 주에는 그거에 이어서 손목치기, 허리치기 또는 뭐 그 다음 것까지 배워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